혹시 감마라고 들어보셨나요? AI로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어주는 툴인데요. 이 회사의 성장 스토리가 정말 드라마틱합니다. 오늘은 감마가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엄청난 성공을 거둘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무려 1억 명, 지금 감마의 사용자 수가 거의 1억 명에 다가가고 있다고 해요. 뭐 어떤 기준으로 봐도 이건 진짜 엄청난 성공이죠. 그런데 말이죠. 이런 엄청난 성공 뒤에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이건 제가 들어본 아이디어 중에 최악이네요. 공동 창업자인 그랜트리가 초기 투자 유치 때 한 투자자한테 바로 면전에서, 아니 화상통화로 들었던 말이라고 합니다. 아니, 도대체 어떻게 역대 최악의 아이디어라는 소리를 듣던 회사가 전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AI 서비스 중 하나가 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저희가 바로 이 질문의 답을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감마의 그야말로 상상하기 힘든 여정, 지금부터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네, 그럼 먼저 그 충격적인 피드백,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창업자들이 그 혹평 속에서 어떤 결정적인 교훈을 얻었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시간은 2020년 팬데믹이 한창일 때로 돌아갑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런던의 작은 아파트, 아이들은 자고 있고 창업자 그랜트리는 아이들을 깨울까봐 조심조심 부엌과 세탁실 사이의 좁은 구석에서 한밤중에 줌으로 투자 유치 발표, 그러니까 피칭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 투자자가 왜 최악의 아이디어라고 했냐고요? 이유는 아주 간단하고 명료했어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같은 공룡들이 꽉 잡고 있는 시장인데 당신들이 어떻게 이길 건데? 절대 불가능해. 딱 이 논리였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이 말을 하고 그냥 줌 통화를 끊어버렸다는 겁니다.
보통 이런 일을 겪으면 좌절할 만도 한데 그랜트리는 이 혹독한 경험에서 정말 중요한 걸 깨닫습니다. 아, 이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그냥 좋은 제품만으로는 안 되겠구나. 제품 자체가 성장을 만들어내는 엔진이 되어야 하는구나. 그러니까 제품을 기획하는 맨 처음부터 성장을 함께 설계해야 한다는 걸 뼈저리게 느낀 거죠.
그리고 이 깨달음이 바로 감마의 핵심 철학으로 이어집니다. 그건 바로 더 나은 베러 제품이 아니라 다른 different 제품을 만들자는 거였어요. 이 역발상 덕분에 감마는 그야말로 레드오션인 시장에서 자신만의 영역을 개척할 수 있었던 겁니다. 사실 이 다르다는 전략은 창업자의 아주 개인적인 고통, 페인 포인트에서 시작됐어요. 그랜트리가 예전에 컨설턴트로 일할 때 프레젠테이션 만드는 게 너무 이상하다고 생각했대요. 왜냐하면 진짜 중요한 내용, 즉 알맹이를 고민하는 시간은 10%밖에 안 되고 나머지 90%는 전부 줄 맞추고 폰트 바꾸고 색깔 고르는 이런 지루한 서식 작업의 시간을 쏟아붓고 있었으니까요. 다들 공감하시죠?
그래서 감마의 목표는 파워포인트보다 조금 더 나은 툴이 아니었어요. 아예 만드는 방식을 다르게 바꾸는 거였죠. 이게 바로 different, not better.
기존 강자들과 조금씩 개선하며 경쟁하는 게 아니라 판 자체를 바꾸는 근본적으로 다른 길을 가겠다는 선언이었던 겁니다. 그럼 뭐가 그렇게 달랐을까요? 여기 보시면 딱 비교가 되죠. 기존 툴들은 계속해서 조금씩 기능을 개선하고 여전히 그 딱딱한 16대 9 비율의 슬라이드에 갇혀 있었어요. 반면에 감마는 어땠을까요? 아예 판을 새로 짰습니다. 모바일에서도 깨지지 않는 반응형 콘텐츠를 기본으로 삼았고요. 사용자가 빈 도화지 앞에서 막막해하는 대신 가이드를 따라 쉽게 콘텐츠를 만들게 했죠. 그리고 그냥 글자랑 그림만 넣는 게 아니라 영상, 웹사이트 같은 인터랙티브한 요소들을 자유자재로 넣을 수 있게 만들었어요. 이건 그냥 기능 몇 개 추가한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차원의 접근법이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다르다는 멋진 철학이 있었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실제 성장으로, 그것도 멈출 수 없는 성장 엔진으로 만들었을까요? 비결은 바로 사용자가 제품을 처음 딱 썼을 때 그 찰나의 순간에 있었어요. 바로 그 유명한 아하 모먼트. 와, 대박인데? 하는 이 순간을 완벽하게 설계한 거죠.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정말 극적이지 않나요? AI 기능을 출시하기 전에는 사용자 6만 명을 모으는데 8개월이나 걸렸어요. 그런데 AI 기능을 딱 내놓고 나서는 단 며칠 만에 그 숫자를 돌파해버립니다. AI가 그야말로 성장세에 불을 붙인 엄청난 기폭제가 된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이런 폭발적인 성장이 그냥 운 좋게 터진 게 아니라는 겁니다. AI라는 날개를 달기 전에 감마팀은 몇 달 동안 오로지 한 가지에만 집중했어요. 바로 삐걱거리던 유기적 성장이라는 엔진을 제대로 고치는 일이었죠. 맞아요. 로켓을 쏘려면 엔진부터 튼튼해야 하잖아요.
바로 이게 감마가 완성한 성장 엔진, 유기적 성장 플라이휠입니다. 전략은 놀라울 정도로 단순하면서도 강력해요. 자, 첫째, 사용자가 처음 30초 안에 와! 하게 만드는 경험을 설계한다. 둘째, 이 놀라운 경험이 저절로 이거 한번 써봐! 하는 입소문으로 퍼지게 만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창업자들이 직접 나서서 사용자와 소통하면서 이 입소문에 기름을 붓는다. 이 세 개의 톱니바퀴가 딱 맞물려 돌아가기 시작하니까 성장이 알아서 막 굴러가는 거죠.
아니, 근데 말은 쉬운데 이렇게 빠르고 효율적으로 일을 해내는 게 가능했을까요? 그 배경에는 감마만의 아주 독특한 기업 문화, 그리고 사람을 뽑는 철학이 있었습니다.
감마의 채용 원칙은 요즘 시대에 들으면 좀 이상할 수도 있어요. 고통스러울 정도로 천천히 뽑는다. 이게 첫 번째 원칙입니다. 그냥 사람 수 채우는 게 목표가 아니라는 거죠. 항상 양보다는 질. 그리고 진짜 중요한 원칙이 하나 더 있는데 뭐냐면 창업자들이 그 일을 직접 해보기 전에는 절대 그 포지션의 사람을 뽑지 않았다는 거예요. 너도 나도 몸집 불리기에 바빴던 2020년, 2021년에 이런 원칙을 지켰다는 게 대단하죠. 덕분에 감마는 아주 날렵하고 강한 팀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개념이 바로 MVP crew입니다. 말 그대로 최소 기능 제품, 즉 MVP를 만들고 운영하는 데 필요한 모든 걸 갖춘 어벤져스 팀 같은 거죠. 기획, 디자인, 개발, 마케팅, 판매까지 이 모든 걸 해낼 수 있는 7명에서 8명 정도의 핵심 정예 멤버. 이 작지만 완벽한 팀이 있었기에 회사의 DNA가 단단하게 만들어졌고 대기업은 절대 흉내낼 수 없는 속도로 움직일 수 있었던 겁니다.
이 초기 팀 구성을 보면 정말 재미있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어요. 창업자 3명을 빼고 회사에 처음으로 합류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제품 디자인 총괄이었습니다. 엔지니어가 아니고요. 이것만 봐도 감마가 사업 첫날부터 디자인과 사용자 경험을 얼마나 중요하게 회사의 심장으로 생각했는지 알 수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 이야기한 다른 제품, 성장 엔진, MVP crew. 이 모든 것들이 결국 하나의 아주 강력하고 단순한 아이디어로 모아집니다. 이게 바로 감마 성공의 진짜 핵심이에요.
공동 창업자 그랜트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전략이란 사람들이 사랑하는 제품 위에 비즈니스를 세우는 것이다. 네, 바로 이 한 문장에 감마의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그냥 듣기 좋은 말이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사랑하는 제품을 만들겠다는 이 집요함이 실제 결과로 증명됐거든요. 무슨 복잡한 비즈니스 모델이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그냥 제품이 너무 좋으니까 사용자들이 돈 낼 테니 더 좋은 기능 만들어주세요 라고 한 거죠. 그렇게 수익화를 시작하고 단 3개월 만에 역대 최악의 아이디어라고 불렸던 그 서비스는 흑자를 내는 비즈니스가 되었습니다. 감마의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저 더 잘하려고만 애쓰고 있나요? 아니면 남들과 다르게 접근해서 풀 수 있는 문제는 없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만의 답을 찾는 것, 그게 바로 감마의 성공 비결을 진짜 내 것으로 만드는 첫걸음이 아닐까 싶습니다.